평면 위에 4개의 점이 있었어요. 좌표 평면에 4개의 점이 있어. 그런데 각 변의 중점을 PQRS라고 하자 그랬어요. 그럼 잘 보면 지금 P가 여기 있죠. Q가 여기 있고 중점이고 R도 여기 있고 여기도 있어요. 중학교 때 배운 게 있어요. 중점 연결 정리라고 배웠어요. 우리가 AC라고 하는 대각선이 있어요. AC라고 하는 대각선이 있으면 이 삼각형에서 중점 중점이니까 S와 R의 길이는 AC라는 길이의 몇 분의 몇? 2분의 1이죠. 오케이. 또 아래쪽에 봅시다. 이 삼각형에서 P와 Q도 중점이니까 P와 Q의 길이는 역시 또 AC라는 길이의 몇 분의 몇? 2분의 1. 그러면 PQ랑 RS 더하면 뭐의 길이와 같죠? 그렇죠. AC의 길이와 같네. AC의 길이. 그런 식으로 해주면 또 여기 이 길이랑 이 길이의 합은 뭐와 같겠죠? DB, BD의 길이와 같죠? 결국 자, 사각형 PQRS의 둘레의 길이는 뭐와 같나요? 선분, 대각선 길이, AC의 길이 더하기 BD의 길이와 같죠? AC, BD 어떻게 구하죠? 좌표 다 있으니까 그죠? 두 점 사이에 거리 공식에다가 넣어가지고 구하면 마무리할 수가 있겠죠? 자, 그 다음 PQRS의 넓이를 구해라 그랬어요. 자, 넓이를 구하려면 PQRS는 평행사변형의 넓이 어떻게 구하더라? 밑변 곱하기 높이죠. 잘 봐요. 밑변은 이거라고 할 수 있으니까 AC의 길이의 절반이겠죠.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가 될 텐데 밑변이라고 하는 녀석은 AC라고 하는 길이의 얼마? 2분의 1로 해결이 됐어요. 밑변은. 자, 이제 높이를 구할 차례인데 높이도 잘 봐요. 그러면 지금 요 삼각형에서 여기가 1대1이니까 지금 여기도 1대1일 거 아니에요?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요 윗부분에 해당하는 요 높이를 H1이라고 합시다. 이 평행사변형의 요 아랫부분에 해당하는 요 높이를 H2라고 하면 H1이나 H2의 합, 즉 평행사변형의 이 높이는 바로 누구의 길이와 같죠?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누구의 길이? 여기 요 길이, 그죠? 요 길이. 그러니까 D의 Y좌표, B의 Y좌표, 요 길이에 얼마가 되는 거죠? 2분의 1이 되는 거죠. 그럼 우리가 여기는 뭐라고 해줄까요? D의 Y좌표값 빼기 B의 Y좌표값의 몇 분의 몇? 얘의 2분의 1을 해준 게 바로 높이가 되겠죠. 그렇게 하면 이 넓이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